찬송가 301장입니다. 찬송가 301장입니다. 찬송가 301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세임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하나님 말씀은 잠언 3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잠언 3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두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아멘. 한 해 동안 저희들 새벽기도에 나옴에 있어서 인도해 주시고 또 축복해 주시고 또 새벽기도 시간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늘 이 새벽에 또 피곤하지만 잠을 깨워 나와서 기도하는 여러분들 수고 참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또 되어지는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하나님 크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앙은 지킴과 더불어서 전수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앙을 굳게 지키는 것이 신앙의 첫걸음이라면 부모로서 사랑하는 자녀에게 생생한 신앙을 전수하는 것, 참된 신앙의 아름다운 마무리입니다. 오늘 말씀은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아들에게 한 훈계입니다. 그녀는 소원대로 얻은 소중한 아들이 왕으로서 걸어야 하는 참다운 길, 왕으로서 지녀야 할 품격과 자세에 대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오늘 말씀을 그대로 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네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네가 무엇을 말하랴? 소원대로 얻은 아들아, 네가 무엇을 말하랴? 왕의 어머니는 아들에게 내 아들아, 무엇을 말하랴? 라는 말을 세 번이나 반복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교훈합니다. 르무엘은 라엘의 긴 형태의 이름의 뜻으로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뜻입니다. 르무엘은 어떤 인물인지 전혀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경건한 왕이고 현숙한 어머니 밑에서 교훈을 받으며 성장한 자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르무엘의 어머니는 소원하여 얻었다는 고백을 통해 믿음의 어머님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와 디모데의 어머니 유니게처럼 경건한 어머니에게서 경건한 아들이 또 자랍니다. 자녀에게 신앙의 교훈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먼저 신앙의 본을 보여야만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재물과 사회적 지위보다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주는 그러한 하나님 축복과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3절 말씀입니다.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여자에게 힘쓰지 말라고 아들에게 권고합니다. 그것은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여자들은 왕의 직무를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도록 흔드는 모든 육적인 유혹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왕들이라는 표현을 볼 때 어머니는 여자에게 빠져 오점을 남긴 왕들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희가 잘 아는 다윗 왕도 밧세바로 인해 자신은 물론 나라 전체를 어려움에 빠뜨렸습니다. 솔로몬도 정략 결혼으로 평화를 유지하려다가 많은 아내와 첩을 두어 이스라엘을 분열의 단초를 제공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의 영적인 생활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단호하게 끊고 멀리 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쾌락을 위해 하나님 없는 자기 성공을 위해 힘과 시간을 쓰는 것이 멸망시키는 일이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세속적인 모든 것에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물질과 시간을 온통 허비하면 그건 왕이나 어느 누구라도 멸망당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 나라와 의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에 우리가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세상을 끌고 가는 이 시대의 영적 리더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굳게 할까 두려우니라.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포도주와 독주를 마심이 왕에게 적합하지 않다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5절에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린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법은 원어로는 하카크로 뜻은 새기다, 기록하다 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 지혜, 훈계, 교훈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공의를 굽게 할까 염려스럽다는 것입니다. 왕은 정의의 수호자여야 합니다. 최종 재판관이 왕이 술 대접을 받고 판결을 바꾸다든지 또 법을 잊어 엉뚱한 판결을 내린다면 정의는 무너질 것입니다. 성경은 술을 멀리하라고 교훈합니다. 포도주를 보지도 말라고 권고하셨고 또한 교회 직분자들은 술을 즐기지 않는 자여야 한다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술은 고통당하는 자들과 마음이 괴로운 자들에게 잠시 그 고통을 잊게 하는 일시적인 유익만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취해야 할 것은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사람 충만이어야 할 것입니다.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왕은 말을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해 입을 열으라고 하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들의 판결을 올바르게 내려야 합니다. 불의와 불법이 없게, 억울함이 없게, 공의롭게, 공정하게 재판해야 합니다. 그것이 왕과 재판관의 임무입니다. 불법을 행하는 이유는 대부분 자기 이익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시대 어느 사회든 사각지대에 놓인 사회적 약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누구의 도움도 받지 못하는 이들, 생존조차 위협받는 곤고하고 궁핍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공동체에서 또 공동체에게 나아가 이사회 앞에 힘없는 이들을 위해 입을 열라고 가르치고 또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이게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부모는 자녀들에게 인생의 첫 스승입니다. 그러므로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삶의 원리를 가르쳐야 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경건한 신앙의 가정과 교회에서 다음 세대에 계승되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를 세상에 드러내야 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굳어진 것들을 펴고 약한 이들을 돌보며 왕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왕에게 주는 어머니의 그러한 교훈이기도 하지만 저희들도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왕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큰 성취를 했고 높은 지위에 있는 그러한 왕입니다. 저희들의 인생에 있어서도 성공의 모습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왕처럼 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또 그러한 축복 가운데 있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일반 사람들도 그러한 또 마찬가지인데요. 성공하면은 많이 찾는 것이 있습니다. 남자는 자기 성공을 과시하기 위해서 술자리를 많이 찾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희들은 그렇지 않은데요. 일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남자는 여자를 또 찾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처럼 지금도 현 시대에도 성공한 사람들의 모습이 그것과 같습니다. 또 여자 같은 경우도 성공하게 된다면 사치가 많이 늘고 또 명품을 또 찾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럴 때에 그런 유혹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 유혹을 벗어나는 길은 겸손히, 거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히 낮아지는 길입니다. 그 길에 대해서 왕뿐만 아니라 또 저희들에게도 해주시는 말씀이 바로 8절에서 9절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높아졌을 때에 하나님께 축복해 주실 때에 더 겸손함으로 낮아져서 더 섬기는 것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또 자기가 가진 그런 주일, 그런 직분으로 더 낮아지고 섬겨주게 되어진다면 그러한 하나님께 축복해 주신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누릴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큰 하나님의 계속되는 그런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 안에서 성공을 원하는 또한 성도님들도 있을 줄 믿습니다. 이 또한 다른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바로 8절에서 9절 말씀처럼 왕이 가져야 될 그러한 본분처럼 겸손히 낮아지고 섬겨주고 주어진 일에 또 충성스럽게 감당하게 되어진다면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시고 축복해 주실 것이고 그래서 높아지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늘 겸손하게 섬기시고 봉사하시고 또 이것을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이렇게 본을 보여주시고 또 가르쳐 주시고 해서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이 계속해서 믿음의 자녀들로 든든히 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주어진 그런 공동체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신앙에 있어서 또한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함을 느낍니다. 우리 믿음의 많은 선배님들이 교회를 엄청나게 많이 섬기셨고 또 가정을 위해서 희생을 하셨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또 계속해서 사랑으로 나가십시오. 그러게 되어진다면 우리 자녀들도 그 사랑 가운데에 더욱더 예수께로 더욱더 나갈 뿐만 아니라 그 예배 가운데 큰 은혜 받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올 한 해 저희들 영육간에 강건함 허락해 주셔서 늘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기도하는 자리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또 돌아보면은 하나님 큰 은혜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부족한 모습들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기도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족하지만 저희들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해 주시옵시고 저희들의 삶 가운데는 풍성한 하나님 은혜의 열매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르무엘 왕처럼 이 세상 가운데에 정말 저희들 든든히 세워주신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희들이 유혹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저희들을 거만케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포도주와 같은 그러한 교만들 하나님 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히 겸손함으로 낮아짐으로 섬기며 봉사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 하는 일들 가운데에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의가 저희들의 봉사 가운데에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효성교회 다음 세대와 우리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귀한 우리 다음 세대와 자녀들 주셨는데 하나님, 저희들이 더욱더 품고 더 사랑해야 할 텐데 그러지 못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저희들이 더욱더 본을 보여야 할 텐데 그러지 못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저희들의 잘못된 모습을 배우는 그 모습 볼 때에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하나님, 그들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그들이 예수님 바라보고 나아가는 은혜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 닮아가는 그러한 다음 세대와 그러한 자녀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 또한 저희들 또한 예수님 닮아감을 통해서 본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세대가 믿음의 자녀들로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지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어진 공동체에서 또한 그들이 속한 학교에서 또 직장에서 어디서나 인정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믿음 가운데에 든든히 세움바 되어져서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그러한 일꾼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그들이 오늘 말씀처럼 술을 또한 독주를 포도주를 멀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그들이 엉뚱한 것에 힘을 쓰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주어진 일에 충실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섬기며 또 하나님 믿고 따르는 일에 있어서 온 마음 온 정성 쏟는 우리 다음 세대와 우리의 자녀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 은혜 가운데 큰 은혜 받았습니다. 저희들 또한 겸손히 끝까지 하나님 섬기며 봉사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옵시고, 또 그럼을 통해서 하나님 축복이 저희들의 섬김과 봉사 가운데에 풍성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또 강건함 주셔서 한 해 건강한 가운데에 지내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치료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온전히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온전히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에 있어서 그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부터 온전히 자유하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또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좋은 습관들을 허락해 주십시오. 좋은 음식을 먹게 해 주시옵시고, 또 좋은 또한 아버지 운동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 보고 기도하고 또 사랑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 때를 따라 그렇게 기도하고 말씀 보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겨울을 나는 데 있어서 하나님 필요를 공급해 주시옵시고, 그 영혼들 공허한 가운데 있는 데에 속히 예수님 만나고 구원받는 은혜가 그들 가운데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